이염
근데 시안이 지금 뭘 만드는 거야?
어, 체력바.
체력바 만드는데 이걸 스크립트를 써야 되는 거야, 이렇게?
네, 네, 스크립트를 안 쓰면 죽어도 체력바 초록색이 나오거든요.
음, 그렇구나.
찍고 있어.
어, 찍고 있어.
야!
빨리 설명해줘, 친구들한테.
아빠가 아빠가 하면서 먹을 거예요. 영 점 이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음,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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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해서 된 사람도 있고 안 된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맞게 써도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안 되면 다시 해볼게요. 됐네요. 자, 이렇게 이, 이렇게 이제 만드는 법을 가르쳐 줄 수 있게 해줍니다. 스타일 구이에다가 이렇게 꺼내면 됩니다.
음, 음,
스크린 구이, 그 다음 프레임, 스, 아니 그 스케인, 스케인이지 이거.
음, 음.
스타일 구이에다가 스크린 구이, 스크린 구이에다가 프레임, 프레임에다가 유아이 코너 프레임, 프레임에다가 유아이 코너 프레임, 프레임에다가 유아이 코너 룩차 스크립트.
아, 그렇게 하면 됩니까?
네, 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거 살짝, 살짝.
네, 네, 네.
근데 이게 체력바가 맞게 쓰, 체력바가 조금 틀려도 되는데 조금 틀리면 삭, 삭제하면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시는 분들은 틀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고치면 삭제도 잘 되는 겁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그, 그렇다면 삭제, 삭제했으니까 한번 실행해 볼까요?
네, 한번 실행해 봐주세요.
실행 중.
이야, 됐네요.
됐네요.
완성된 거예요.
네, 완성된 겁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마칠까요?
예, 좋아요.
그러면 안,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다음 시간에 봐요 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이빠이.
어, 카메라 보고 해야지, 다시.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